이렇게 이제 기각이 됐는데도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감찰 결과에 따라 이정섭 검사 탄핵 여부도 또 다시 고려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이런 밀어붙이기가 별로 효과적이지가 않은 겁니다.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결과적으로는 효율적인 정치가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냥 감정으로 욱해서 그렇게 해서 만사가 해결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국정 브리핑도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데에 디딤돌이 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직전 조사보다는 사 퍼센트포인트가 내려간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같은 조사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정당 지지율을 물어봤습니다. 대통령 부정평가가 육십육 퍼센트고 지난 총선의 의석수를 어, 감안한다면 계속 제가 계속 말씀드린 건데 민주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는 돼야 된다. 그런데 민주당 지지율 이번 조사에서 삼십일입니다. 국민의힘 삼십, 조국혁신당 칠 퍼센트. 그게 왜 이럴까요? 왜 이럴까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검사 탄핵을 통해서 얻는 게 별로 없다. 과유불급이다. 여론은 역풍이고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끊임없는 의심이 나오는 겁니다. 이재명 방탄이다. 또 국정 압박이고 그래 윤석열 대통령도 검사 출신이고 한동훈 대표도 검사 출신 계속 검사를 압박하자. 검사가 문제다. 검사 때문에 이 지경이 됐다. 검사 때문에 이재명 대표도 이렇게 당한다. 그렇게 해서 이 민생 우선으로 해야 오히려 지지율을, 그러니까 저는 검사 탄핵 백 번 하는 것보다 민주당 지지율을 오십 퍼센트 올리면 다 해결될 일이거든요. 민주당의 고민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지지율을 올릴 생각을 안 한다. 참 저는 통탄스럽습니다. 국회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지지율을 올리면 해결될 일을 안 올려요.
자, 근데 또 한 가지 저는 이, 이 기각 결정에 대해서 민주당에 좀 이제 궁금한 게 진보 보수 성향 가리지 않고 그 아홉 명 전원 일치 결정이 내려졌거든요. 그런데 현재의 보수화가 이런 결과를 낳았다고 생각한다면 이것 또한 또 안드로메다 아닙니까?
아, 그렇죠.
예.
예, 근데 사실은 이 탄핵이 목적이 전 아니다라고 봐요.
처음부터.
예. 그러니까 그거보다는 오히려 지금 일종의 이제 배 밑바닥에 구멍 뚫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여기저기 구멍을 뚫다 보면 국정이 이제 그 좀 기둥이 좀 흔들흔들 할 것이다.
음,
그러니까 뭐 일단 탄핵 어, 소추안 제기해서 뭐 국회 처리하면 직무정지가 되잖아요.
예.
직무정지된 사람이 여기저기 많이 발생하다 보면 <laughs> 이게 이제 제대로 어, 국정이 제대로 운영이 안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대통령 탄핵까지도 가능하지 않겠나.
음, 음.
이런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계속 이렇게 하는 건데, 근데 이게 어, 정말로 이 정권을 어, 뒤집을 생각 같으면 큰 구멍 하나 뻥 뚫어야지. <laughs> 그렇게 작은 구멍 그렇게 뚫는다고 큰 배가 어느 날 갑자기 뒤집어지는 것도 아니고.
근데 너무 고생한 거에 비하면 좀 그렇다 이거죠.
그렇죠. 가성비가 너무 떨어지는 <laughs> 그런 전략을 쓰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입니다.
네, 자, 이거 관련해서 엇갈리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두 건을 소개를 해드리면 전원일치 기각은 좀 아니다. 자, 국민 정서 그냥 무시해도 좋으냐. 뭐 헌재를 좀 비판을 했습니다. 헌재가 용산 출장소 역할을 하면 국민 여론도 좋지 않을 텐데. 자, 이런 의견도 주셨고요. 반면에 어차피 이재명 대표 재판 지연, 검찰 압박이 목적 아닌가. 그건 달성했다 이미. 또 다른 검사 네 명 탄핵안도 발의해놨는데 그것도 착수하겠지. 이런 뭐 촌철살인의 의견을 주셨습니다.